저기 사람 있는데요.
사람이 있다고?
어?
갑자기 나타난 것 같은데 저기.
신호를 밝혀라.
가면?
프롤? 아닌데 프롤 죽었는데 내 앞에서?
야, 빽빽빽빽빽빽.
가면? 가면?
프롤 목소리 들려. 나 미친. 문을 열고 나와.
뭐야?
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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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용.
뭐야, 오지마 오지마, 때려버릴 거야.
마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이 안에 있어.
연락이야?
어? 이거 밤에 나오면 뒤지겠는데?
이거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거는 빨리 나가는 게 맞긴 해. 많이 멀어. 몰라서. 쇼트컷이 있었는데 안 보여서 까먹었어.
어! 어!
<laughs> 갈까 갈까?
가자. 내가 보기엔 성우 죽었어.
어?
어? 성우가 아니네.
있다고?
소진이 형이 죽은 거야?
<laughs> 따라 여기는.
체크해. 혹시 몰라요.
뭐지?
뭐야, 누구야?
오른쪽은 터렛. 알아. 123 가야 되지 않아? 왼쪽 거의 없던데 아무것도.
여기 누가 과다출혈한 흔적이 있는데? 과다출혈이 아니구나. 어?
야호, 머리머리.
어?
어?
진다? 어, 살았구나.
에요.
어? 진다?
몰라. 계속 배에 번개가 치고 있어.
이거 죽었나 본데?
어?
어, 죽었어?
어? 오이씨.
아닌가?
온라인 죽었는데?
번개 친다 이.
와씨, 브레이킹까지 했네. 오, 진다.
저기요.
진다야 나와. 다 죽었어.
진다야, 진다야 가라.
어.
어?
어, 괜찮아. 이러고 모르면 돼.
어? 진다야?
어? 어? 잡나?
으아.
<laughs> 진다는 패닉에 빠졌다.
<laughs> 어? 브레이킹.
누구야?
누구야? 아이씨.
<laughs> 어? 살았냐? <laughs> 오케이, 살았네.
나 집에 갈래.
<laughs>
<laughs>
처음은 나 맞는데 두 번째는 나 아니야.
아, 버그 때문에 안 좋아져. 씨.
잠재 연다.
어, 씨.
어머 미친 코일헤드.
어디 어디 어디.
우유야 화이팅. <laughs> 어머 여기 있네.
다 나가.
<laughs>
다 나가.
화이팅.
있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자라.
얘들아,
아니, 잠깐만.
자 버리자.
이제 장기인데 너네 날 쪽인 것 같거든.
왜야?
어, 그래, 미안.
아, 깜짝이야, 이씨.
뭔데? 야! 나 볼 줄 알았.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지직, 지직. 개씨발.
<laughs> 아니야, 성우야.
길을 잃어버렸네. 길을 잃었다. 야, 야, 잠깐만.
나야.
씨, 깜짝이야. 아,
<laughs> 이쪽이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거기야? 아, 진짜. 왜 죽여버려야 되지?
<laughs> 뒤질 뻔.
열어줘. 열어줘. 문 좀 열어줘.
성우야?
문 열어줘.
잠깐만.
Open the door. Fucking open the door.
어디 있는 거야?
나 갇혀있어.
아,
왜 안 주워지지?
나라도 팔아라.
같이 가자.
오, 잠깐만.
아이, 씨발.
안 죽었죠?
뭐야, 너 왜 죽었어?
2대1 했어.
네.
나는 갖다 붙이길래 들어갔어.
보셨나요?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씨발, 이거 뭐야?
아, 저거보다 사람 좀, 어?
야, 닉네임 뜬다고 이놈아.
알아요.
여기 아니지 않냐?
이거 이거 열어달라고.
한 건데.
이거 열어줘. 그냥 갈까? 아이씨, 아무것도 없네.
어, 열렸다. 어?
이런 미친.
무서운 소리 나는데?
무슨 소리?
뭐야? 무서운 소리 나는데 방금 쿵쿵하는.
고양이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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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나 한 대 맞으면 죽어. <laughs>
오프닝 합니다.
어? 내가 확인해볼게.
뭐 있음?
어, 맞아요.
어, 가짜네. 짭이야. 그지? 이것만 건지면 도망치면 될 것 같은데?
불 좀 지켜.
어, 너구나.
Hi.
몰랑이 목소리 아니었나?
진짜 많이 나는데.
와.
누구임?
어, 나 열 수 있어. 어, 뭐야, 왜
어, 뭐야, 파셨다.
어, 여기 그거 있다.
코어야?
코어.
돋보기. 막혀있어?
코어는 아니 여기 거기야.
아니, 저기, 아까 전에. 반대편.
딴 데 없던데?
네.
아니.
어,
도망 가야지.
나 뛰어내려버렸어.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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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런 이발. 뭐야?
뭐야? 아니, 뭐야, 뭐야? 마우스를 살짝 움직였나? 했네, 내가. 아, 뭐야. 야, 성아,
왜 이러세요? 오빠 어디가 출구인지 알아?
좆될 뻔.
열쇠 있다 여기. 말씀 먼저 할게요. 뭐야?
그러니까?
안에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있을 수도 있지 뭐.
아니 누가 나 때렸거든?
월랑이밖에 없어 이거.
아 몰라.
어.
이건 아니지.
아니, 이발 휘두를까?
하하, 왜 저래.
어디?
브롤.
아니, 아까 애들 들어올 때,
아?
지금 체력 얼마야?
아, 버그 아닐까?
나 풀피. 왜 때려?
아까 섬광탄. 사실 성우를 때린 게 나였어.
아유,
어?
비발로마.
그건 뭐.
아, 삽 하나씩 들고 와.
장충동 왕족발 보쌈.
알 보쌈
이렇게? 이렇게!
왕족발.
와!
열쇠 버려야지. 손 꽉 찼으니까 그냥 가자. 이런 씨발!
뭐야?
2시간? 2시간 안에 해본다. 씨.